Good morning, everyone. How's the weather today? It's foggy. Foggy라는 것은 안개 낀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안개 끼었다. 오늘은 안개 낀 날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옆에 산이 있는데 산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더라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 알파벳 소리로 단어를 어떻게 읽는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A에 대해서 했죠. A를 하면서 A 소리 나는 것으로 단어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에 소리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A의 소리 나는 에입니다. A를 에로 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로 내는 단어는 어떤 것이 있느냐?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M이라는 것도 있죠. A에다가 M 쓴 거요. 이거를 M이라고 읽잖아요. 에 소리를 내고 미음을 써주는 거죠. 그래서 M이라고 읽고, 그 다음에 또 할 단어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심지어는 강아지 이름에다가도 붙이는 happy라는 것입니다. happy. happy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는데 단어를 쓰시기를 어, 어려워하셔서 안 쓰셔서 그렇지. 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H A P P Y. 네, H A P P Y라고 쓰고 happy라고 읽습니다. happy. 네, 여러분들이 어, 누군가의 생일에 여러분들 노래를 부르면서 Happy birthday to you 노래 하셨었죠? 하신 기억도 있으실 거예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단어인지는 모르셨던 거죠. 네, happy는 어떤 뜻이냐? 행복한 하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네, 행복한. 예, 이런 것을 뭐 행복하다, 슬프다 하는 그런 슬픈, 행복한, 배고픈 하는 것을 형용사라고 또 어려운 말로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형용사. 네, 이 형용사로 happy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그 A 소리 세 번째로 가서 A 소리 세 번째 어, 아 소리가 납니다. 무슨 소리가 난다고요? 아. 그래서 아 소리는 어떤 것이 있느냐? 우리가 A, R, E라고 해서 A R E. 네, 이제 앞으로 비동사를 배우시면서 배우시게 됩니다. 요거 우선 하시면 비동사 배우실 때 쉽게 되겠죠? 네, A R E. 이것은 비동사로서 이인칭 you와 친한 짝입니다. 이인칭 you의 현재입니다. 그럼 무슨 뜻일까요? 네, 현재는 이다, 있다라는 뜻이었죠. 그러면은 이인칭하고 연결을 하면은 너는 이다 또는 너는 있다가 되는 겁니다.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are라는 A R E 단어를 배우셨고, 그 다음에 M A R T가 있죠, 옆에. 네, M A R T는 무엇이라고 읽느냐. M은 저, 지난 시간에 뭐라고 읽는다고 그랬습니까? 네, 미음으로 읽어주시라 그랬죠. 그러면은 미음에다가 R을 붙이니까 뭐가 될까요? 네, R, R을 붙여서 마가 됩니다. 마, 마가 되는데 옆에 R이 있잖아요. 이 R이 있을 때는 혀를 굴려서, 네, 그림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혀를 어, 구부려서, 위로 구부려서 입천장에는 닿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 이게 됩니다. 마. 그 다음 끝에 뭐가 있습니까? 네, T가 있죠. 이것은 T 소리를 내시라 그랬죠. 자, 이 T는 T, T는 자음입니까? 모음입니까? 자음이죠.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렸는데 자음을 읽으실 때에는 자음 옆에 모음이 없으면 어떻게 해줘라? 네, 그 자음 소리에다가 으를 해주시라 그랬죠. 뭐를 해줘요? 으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M A R T 하면은 mart가 됩니다. 끝까지 읽으면 mart. 같이 읽어보세요. mart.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가 너 어디 가? 나 지금 마트에 가. 우리말로는 마트지만 영어로는 mart가 됩니다. 네, R 소리를 꼭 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mart. 그 다음에 또 소리가 있습니다. A 소리 나는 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세 가지만 할게요. 아 소리를. 자, C A R이라고 써놓고 뭐라고 읽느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겁니다. car. 네, C를 네 가지 소리가 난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K 소리로 읽어주는 겁니다. car. 그래서 K A R 하면은 car 해보세요.
Good job. 잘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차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시는 차가 아니고요. 다니는 차. 그렇죠? 요즘에 뭐 마이카 시대 한참 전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이렇게 my car, 내 차라는 뜻으로 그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어떤 스펠링으로 되어 있는 단어인지를 모르고 지내신 것뿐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그 알파벳의 소리와 읽는 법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e동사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을 연결해서 할 텐데요. 자, Be동사 지난 시간에 몇 인칭에 대해서 했습니까? 그렇죠. 일 인칭에 대해서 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다까지 했었잖아요. 네, 오늘 한번 그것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여러분의 이름을 넣고 누구이다 한번 해보세요. 시작. 어, 잘하셨어요. 뭐라고 하면 됩니까? I am 하고 자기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I am, 저 같은 경우에 최혜련 하고 마침표를 찍어주시라 그랬죠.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일 인칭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일 인칭의 과거는 뭡니까? 일 인칭의 과거 was였죠? 그러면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누구였다 하면은 I was 최혜련. 이건 좀 말이 이상하죠? 그런데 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 사시던 분이 어, 저희 반에 오셨는데 그 성함이 김씨이신 거예요. 근데 원래는 자기가 장씨였대요. 근데 어, 미국에 가면은 남편 성을 따르잖아요. 그래서 남편 성을 따라서 김 누구 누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원래는 장씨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나는 장, 장 누구 누구다 해야죠. 해야 되겠죠? 그래서 I was 장, 제 이름으로 하면 장혜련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was의 이름을 써봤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이 인칭을 하겠습니다. 이 인칭. 어, 인칭은 이 인칭, 주어는 뭘까요? 그렇죠. you가 되겠죠. 네, you. 너는 you잖아요. 그렇죠. you 해놓고 그 다음에 현재, 비동사 현재는 뭔가? are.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죠. A R E. 그렇죠. are. 네, 이렇게 써주시고 앞에서부터 you are 하면은 뭐가 될까요? 뜻이? 네, 너는 이다 또는 너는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를 써봤고, 그 다음에 과거는 어떻게 되느냐? W E R E라고 해서 한번 여기 보시면 W E R E. 그래서 뭐라고 읽느냐? W를 우 발음을 해서 그 다음에 R 발음을 해가지고 were라고 합니다. 같이요. 혀, 혀가 입천장에 닿으시면 안 돼요. 꼬부리기는 하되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게 you were. 되셨습니까? 네, you were. 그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는 김복순이야. 그럴라 그러면은 you were. 네, 현재로 한번 해볼게요. 너는 김복순이다 하려 그러면은 you are 김복순 하시면 돼요. 자, 옆에 네, 너를 얘기하려고 그러면은 너는 누구이다 하려고 그러면은 너는 김복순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너는 김복순이다 하려고 그러면은 you are 김복순 하고 마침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현재죠. 네, 그렇게 해서 이인칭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인칭은 이인칭, 주어는 뭐라 그랬죠? You. 그 다음에 현재는 are. 그 다음에 과거는 were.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비동사를 배우셨고, 어, 비동사에 여러분들께 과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배우신 분들, 어, 새로 오신 그 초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한번 과제를 해보세요. B U S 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B U S Y. 이것은 어떻게 읽느냐? busy라고 읽습니다. busy. busy. 자, 쓰시는 분들 쓰시고, 그 다음에 아까 한 H A P P Y라는 단어 했었죠? 뜻이 뭐라 그랬죠? 네, 행복한 하는 뜻이에요. 그럼 busy는 뭘까요? 네, busy는 바쁜 하는 뜻입니다. 바쁜. 제가 교실에서 학생들과 수업하면서 이 바쁘다는 표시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 가스레인지에서, 가스레인지에서 busy는 끓고 있고, 그 다음에 I는 울고, 문의 초인종은 울리고 그 다음에 배는 아파서 화장실을 가야 되겠고 얼마나 바쁜 상황입니까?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었거든요. 이 바쁜이라는 단어가 busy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스레인지에서 무슨 찌개가 끓어요? 비지찌개라 그랬죠. 그 발음하고 똑같아요. busy. 네, 그래서 요것을 두 단어를 외워오시면 다음에 요걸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내드렸던 과제 여러분들 해오셨죠? 네, 그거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과제가 일 번은 뭐였습니까? 네, 나는 설거지한다였죠. 설거지한다라는 단어를 먼, 다, 말을 먼저 아셔야 되겠죠. 설거지한다는 do the dishes라고 합니다. Do the dishes, do the dishes. 자, do는 하다, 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the는 정관사라고 합니다. 이건 어려운 말이기 때문에 그냥 해두세요. 그 다음에 접시라는 것이 dish인데 그 접시 한 개만 닦는 것이 아니라 이에스를 붙이죠. 그래서 dishes. 자, 그래서 누가 설거지를 하는 겁니까? 내가 하는 거니까 I do the dishes. 마침표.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번은 뭐였죠? 나는 꽃에 물을 주다였죠. 물을 준다. 자, 물을 뭐라 그러느냐 영어로 water 이렇게 발음하죠. 근데 외국 미국 사람들은 이거를 T 발음을, 네, A와 E 사이에 있기 때문에 T 발음을 어떻게 한다고요? 리을 발음으로 해요. 그래서 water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water 이렇게 얘기합니다. 해보세요. water. 네, 이 물이라는 단어는 water, water인데 이 water라는 단어가 물이라는 명사도 되지만 물을 주다 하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나는 물 준다. 그러면 I water. 그 다음에 뭐에다가 아까도 얘기한 정관사 the라는 거를 써주고 flower 꽃이니까 flowers 꽃 하나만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꽃을 다 주죠. 그래서 flowers, flower 같이 해보세요. flower.
네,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읽어보면 I water the flowers. 마침표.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나는 집을 청소한다죠. 그러면 누구 집 청소할까요? 나의 집을 청소하는 거죠. 그래서 I 청소하다는 clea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clean lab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그 clean과 똑같아요. C L E A N. 네, I clean my 집을 house라고 합니다. 네, I clean my house 이렇게 됩니다. 마침표 하셔야죠. 그리고 사 번은 나는 신문을 본다였죠. 자, 그럼 신문을 아시, 아, 본다라는 뜻을 아셔야 되겠죠. 본다라는 단어를 read라고 합니다. read. 같이 해보세요. read. 읽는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read. 뭐를 읽어요? 신문이죠. 신문은 뭐가 있는 것이 신문입니까? 네, 각종 뉴스가 있는 종이죠. 그래서 newspaper라고 합니다. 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앞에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I read. 신문을 몇 장을, 몇 개를 보는 겁니까? 한 개만 읽는 거죠. I read a라고 써줍니다. I read a newspaper. 마침표. 이렇게 됩니다. 다음 시간 과제를 말씀드릴게요. 일 번 나는 커피를 마신다. 이 번 나는 산책한다. 삼 번 나는 쉰다. 사 번 나는 점심을 먹는다. 네, 다음 시간에 해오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et's call it a day. See you next time.